보리, 보리, 여기, 여기, 여기 와. 야, 야, 보리. 올라와, 뛰어, 올라와, 옳지, 올라와. 옳지, 뛰어, 옳지, 어, 잘했어. 아, 보리 잘한다. 야, 한 번 더. 보리야, 올라와, 뛰어, 옳지, 올라와, 뛰어, 옳지, 어, 잘했어. 이야, <laughs> 보리 잘한다, 야, 어? 보리, 한 번 더 와, 여기. 올라와, 옳지, 뛰어. 자, 또 올라와, 뛰어. 옳지, 어, 잘한다, 잘했어. 아, 보리 잘한다. 우리 보리가, 어? 안전 여자, 이자 뛰기. 자, 보리야, 올라와. 옳지. 어? 자, 여기 또 올라와. 뛰어. 올라와, 한번. 보리. 자, 올라와, 올라와, 올라와. 뛰어. 옳지. 어, 잘한다. 야, 아이고, 우리 보리 훈련, 훈련 잘하네. 영리하네. 오늘이 몇 개 배웠네? 어, 오늘 몇 가지 배웠어요. 우리 보리가. 보리. 어? 우리 보리.